요즘 내 집 마련 점점 더 어려워졌다는 말, 뉴스에서 자주 들으셨죠? 정부가 6월 27일 발표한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 이게 고가 아파트 사는 부자들만 막은 게 아닙니다. 디딤돌대출은 2억 5천만 원에서 2억 원으로, 신혼부부 디딤돌대출은 4억 원에서 3억 2천만 원으로 줄어들어 서민들까지 대출받기 어려워졌어요. 이제 전세도 불안합니다. 갭투자가 사실상 전면 금지되고 다주택자의 추가 대출이 제한되면서 전세 물량이 확 줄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버팀목 전세대출 한도도 대폭 축소됐습니다. 청년은 2억 원에서 1억 5천만 원으로, 신혼부부는 수도권 3억 원에서 2억 5천만 원으로 줄었어요. 2주택 이상 보유자의 생활안정자금 대출은 최대 1억 원으로 제한돼서 집주인들이 세입자에게 보증금 돌려주기도 어려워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임대주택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걱정 없고 임대료는 시세보다 저렴하고 최대 30년까지 안정적으로 살 수 있어요. 특히 공공지원 민간임대는 초기 임대료가 시세의 95% 이하, 청년이나 신혼부부 특별 공급은 80% 이하까지 낮춰주고 민간임대는 임대료 상승률도 연 5% 이내로 제한됩니다. 올해 정부는 공공주택을 역대 최대 규모인 25만 2천 호를 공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LH만으로도 하반기에 4만 세대 이상의 전세임 대주택 공급을 확대한다고 하니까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 같아요. 양주, 파주, 시흥 등 수도권 곳곳에 민간임대가 예정되어 있고 인천, 부천, 성남에는 공공임대가 나올 예정입니다. 공공임대는 소득 기준이 까다로우니 조건 확인 필수. 민간임대는 임대료 수준과 10년 뒤 분양가가 확정되어 있는지 꼭 체크하세요. 대출 막힌 지금, 전세 불안한 지금, 서민에겐 임대주택이 다시 희망입니다. 면책조항 본 영상의 내용은 2025년 7월 기준 정보이며 정책 변경이나 개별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투자나 계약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유익한 시니어 금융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